포켓몬고 오월 소식이 떴습니다. 빠르게 알아보시죠. 오월은 max battle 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Max Battle에서 괜찮은 포켓몬들이 정말 많이 나오네요. Max Battle이나 고베리에서 사용할 포켓몬들로 사탕 수급하기 괜찮은 친구들은 별표 표시해봤더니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쿵들기와 달마카가 세모인 이유는 이미 풀렸거나 추후에 풀릴 거다이맥스 포켓몬들에 비해 성능이 아쉽다 보니 정말 best of best를 원하시면 굳이 안 하셔도 되는 포켓몬들입니다. Max Monday는 매주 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한 시간짜리 미니 이벤트입니다. 전부 괜찮아 보이네요. 스포트라이트 아워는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진행되는 한 시간짜리 미니 이벤트입니다. 골비람 스포트라이트 아워 제외하고는 크게 참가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오월은 약간 암울하네요. 레이드라도 괜찮나 봤지만 음... 그나마 카프 느지누와 카프 부르르가 레거시 기술을 배울 수 있기도 하며 고베리에서 쓰이다 보니 사탕 수급하실 분들에겐 나쁘지 않겠네요. 유크시 엠라이트 아그놈은 도등용인데 도등도 쉽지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유크시만 현장에서 등장하며 엠라이트와 아그놈을 도등하기 위해선 리모트 레이드에 참가하셔야 합니다. 메가 레이드 포켓몬들도 암울합니다. 메가 갸라도스가 있긴 하지만 나머지 두 마리는 도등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지 시리즈의 마지막 그림자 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월부터는 다른 포켓몬이 나올 텐데 지금까지 진행됐던 그림자 레이드 라인업 생각하면 큰 기대가 되진 않네요. 설마 테오키스? 그나마 짬통은 처리가 됐다는 것에 만족합니다. 레지 시리즈 혐오 멈춰! 로곤 플라잉 프레스 루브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레지 시리즈 한 마리는 포획 후 화풀이 지우시지 마시고 그대로 갖고 계세요. 로곤 화풀이를 배운 레지 시리즈의 스냅샷을 통해 얻게 되는 루브도는 확률적으로 로곤 플라잉 프레스를 배울 수 있습니다. 리틀컵 패왕입니다. 전설 레이드 라인업이 기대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레이드 아워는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시즌 보너스로 레이드 아워 때 레이드 승리 후 포켓몬을 포획하시면 이상한 엑스라지 사탕을 한 개 확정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이미 공개된 이벤트가 많다 보니 할 말이 많지는 않네요. 주간 포켓몬고에서 하나씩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커뮤는 꼬악스일 줄 알았지만 비공개 처리한 느낌이 드네요. 누리공 때도 패턴에서 벗어났던 적이 있어서 이번에도 혹시 다른 포켓몬이 나오나 싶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꼬악스가 맞겠죠. 힘과 숙련 시즌 영상에 그림자 디아루가가 체육관들과 함께 등장했던 적이 있다 보니 많은 분들이 어나더폼 디아루가를 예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진행했던 점령 이벤트 때 비주기 포켓몬으로 그림자 펄기아가 나왔었는데 이번에 비주기 포켓몬으로 디아루가가 나오고 그림자 레이드 데이는 아예 다른 포켓몬이 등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펄기아와 디아루가가 동시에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아직 우라오스 진화가 안되고 있는데 고베리 위크 때 배틀 관련된 테마로 이벤트가 진행이 될 텐데 저때 풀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배틀 테마에 맞춰서 복각 커미도 혹시 알통몬? 오월 이벤트 전체적으로 보면 적어 보이기도 하고 엄청 기대되는 느낌은 없지만 이제 고페스트가 다가오고 있으니 좋은 이벤트 하면 좋고 아니라면 돈과 체력 아껴가며 고페스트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레이드 캘린더입니다. 이벤트 캘린더입니다. 참고로 오월 말에 고페스트 오사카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